자, 저는 안녕하세요. 자, 왕 후원한 시청자에게 또한 시켜서 죄송하다고 한 시청자에게 너무나도 심한 말을 해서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자, 죄송합니다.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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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팔랑. <laughs> 스토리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뜬금없이 죄송하다면 그러니까 일부러 마음에도 없는 지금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팔랑팔랑 죄송했어요. 자, 일부러 이렇게 죄송한 스토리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심한 말을 했어요.
헐씨.
아, 그거, 예, 그 조회수 순위 실적 대비 처음 21시간 동안 실적은 얘가 1위긴 합니다. 어떤 짓거리 했나 봤는데 여전하시던데. 저는 달라진 게 없어요. <laughs> 새우새우 모잉 야디오 도핑팀 새우새우 얼굴 모잉이 새우 거기 첫 경험 색 자 후방주의 매운맛 스트리머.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냐고 하면 안.
돼 그럼.
아, 버그라고 말해.
나 울트라 분명히 샀는데?
올템이라며.
그때?
아니, 이거 버그라고 말해.
이거 게임 어떻게 얘기해?
버그지. 버그야. 제논 존나 귀엽네 근데. 아니 제논이 존나 귀엽네 근데. 왜 없지? 왜 없지? 왜 없지? 왜 없지? 왜 없어? 왜 없어? 왜? 왜 없는 거야? 어떡해. 어떡해.
우냐? 우냐?
제논이 님 구독 감사해요. 그런데 구독할 돈 있었다면 구독 말고 유미 샀어야지 자식아. 왜 유미를 안 샀어?
간다잉. 난 철거반 할게.
그냥 타워만.
타워만 치게.
타워 때려 때려 타워 부사라 부사라 부사라. 세라핀 나온다. 이제 나온다. 무식해라. 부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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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라. 다 부사라. 부사라. 부사라.
Nice! Nice nice!
진짜 잘 걸었다 마지막에.
야, 오졌다.
세라핀이 이격돼 있어서 그거 내가 묶은 거 잘 받았어 너네가.
진짜. 아니,
감독님.
고맙습니다.
울어요?
우냐?
누구 울어요?
내 운다.
아니 울어?
울고 방종했어. 아 누가 보면 우승한 줄 알겠어. 아니 잠깐만.
아니 누가 보면 안 돼요.
누가 보면 우승한 줄 알겠어. 뭐야, 조별 예선 뚫어놓고 운대요.
아니 왜 우는데?
아니, 제가 그냥 너무 어려운 거 시켰다.
아니 시킨 게 아니라 우리가 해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왜 웃어?
제가 너무 그거 어려운 걸 시키.
우리
제가 너무 어려운 걸 시켜가지고
감수성이 너무 풍부합니다.
제가 너무 어려운 걸 시켜가지고 팀원들한테
팀이 너무 잘해줘서.
내가 무조건 들이댈 거야.
후진 받았다.
오케이.
에코! 에코 반피!
나이스! 진!
진! 진!
죽여!
죽여!
나이스! 세나 살아야 돼. 세나 조심.
아트 나이스! 가이디야 가이디야 가이디야. 이거 타워 치면서 쌈이 맞아 쌈이 맞아 쌈이 맞아.
일로와! 씨!
죽여! 죽여!
밖으로 좀 못 가!
죽여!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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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세주 막아줘! 세주 막아주고! 나이스!
너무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고 코치진 분들도 다 같이 너무 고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스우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잠깐 나는
아, bottom 같이 얘기했잖아요.
아니 아니 그 다른 사람은 이름 다 말해놓고 나는 그냥 속보해 먹네. 아니
bottom은 원래 그런 취급이에요. 같이. 예. 고생하셨습니다. 나성님도 너무 잘했어요.
이래서 숟가락들이 안 돼. 숟가락들이 도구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유, 끝났다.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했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아, 짐 빠진다.
야, 정현아.
네.
야, 사람 새끼냐?
아니, 나 bottom 같이 온 거.
사람 새끼냐?
야, 내가 와드야? 어? <laughs> 잠깐만. 내가 그냥 75원으로 보이지 지금? 그냥 퉁칠라 그러네? 아니, 야, 내가 핵풍이라고 부른 게 그렇게 싫었냐? 아니 잠깐.
아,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오늘의 메인 컨텐츠죠. 무엇이든 물어보살. <laughs> 자, 여러분들 고민 지금 생각을 좀 해보세요. 나는 이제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뭐지? 난 뭔 고민이 있지? 정리하는 시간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민초가 일주일간 판매 종료돼서 너무 슬픈 게 고민.
민초가 판매 종료되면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후!
없어졌다.
우후! 완전 신나는데? 와. 민초는 뭔 민초야, 그치?
그러면 님들 내가 시작하자마자 모양몬 죽이면 무조건 모양몬보다 킬수 높은 거잖아. <laughs> 아님? <laughs> 수류탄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어? 뭔 소리?
뭐하는?
괜춘?
선생님. 자꾸 이상한 짓 하실 거예요?
아니요. 제가 보이시나요? 아, 이름 뜨는구나.
저기요. 그냥 미션 수락하고 그냥 그거 수수료만으로도 부족해요? 꼭 성공을 해야겠어요? 한 번만 봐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의 의미로 엎드려 절하겠습니다.
네, 일어나세요.
반성합니다.
일어나세요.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자, 한번 봐드린 거예요. 지금 그거 치료하고 있을 때예요. 빨리 오세요.
<laughs> 갑니다.
지금 쪼고 있어요 지금.
갑니다. 가요. 아! 뭐!
내가 안 썼어. 내가 안 썼어. 내가 안 썼어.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내가 안 썼어.
나 썼지.
아! 야! 아니 이게 뭐냐고!
우리 딸내미한테 맛있는 밥 한 끼 사주면은 요 스트레스가 그냥 이렇게 돼버린다 이 말이야. 다시 일하면 됩니다. 어디 바캉스를 나갈라 그래요? 5페이지 남았어?
정답이다 연금술사.
나이스! 그렇지! 됐어! 이따를 요정이
북한에 저런 나이 한 명 있었으면 우린 벌써 전쟁 졌음.
제라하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죽은 거야? <laughs> 그럼 살았겠냐 씨발 존나. 아니 그냥 주려고 한 게 아니고 유인해가지고 지지려고 그랬지 나는. 아 씨.
노먹어 노먹어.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정수리에 열나죠. 그게 탈모 초기 증상입니다.
아니 정수리는 열 안 나요. 아 이거 탈모 초기 증상이 아니라 님들이 날 빡치게 하니까 정수리 열 나는 거 아니에요. 이런
화내지 말고 예쁘게 말해요.
이런 개삐를! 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잠시만. 어? 나 이거 기회 있는데? 1등 기회 있어 보여. 2등! 이거 내가 1등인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내가 1등이잖아. 씨.
중고나라 사기꾼 최진우는 들어라. 너 좋은 이름을 가지고 인생을 그따위로 살면 안 돼. 너 왜 내 이름에 먹칠을 하니? 내 명성과 그 명예 흠이 났어. 너 때문에 오해를 받고 있어. 자수해. 너 피해자한테 피해 금액 고스란히 다 돌려주고 너 자수해. 안 그러면은 내가 잠복 수사할 수도 있어. 알아?